드디어 긴 수속을 마치고 간사이 공항에 도착. 여기 철도. 저게 초록색 기계고, 저기 초록색 기계고, 건너편에 하얀색 기계가 있대.
JR인데 에서 나온 얘가 자리가 몇 개 없어가지고.
응.
그래도 이 자유석을 팔 때 나름 카 넘버를 8, 9번에 어디 어디 뭐 10, 1시간 20분 가야 되네.
맞아. 여기 자유석에 여기에 앉을 수 있다고 적혀 있어. 바다 건너 오사카. 완전 우당탕탕 헐레벌떡 해가지고 12시 44분 차 타고 교토까지 75분 걸려서 계란 샌드위치 하나랑 녹차랑 커피랑 타마고 계란.
일본 도착.
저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밀크. 짠, 밀크.
그
핵꿀 맛집이라고 검색하면 핵꿀 맛집이 나와.
핵 존맛까지 나와. 이치나면 맛집.
교토역에 내려서 이제 숙소로 갑니다. 오늘 날씨 완전 청량하다. 되게 가을이다. 겨울 같지 않다. 한국은 되게 완전 겨울이잖아, 지금. 버스 너무 레트로하다. 그지 않아? 여기다.
어.
호텔 비스치오. 체크인. 어메니티. 샴푸, 린스, 면봉, 빗, 헤어밴드, 칫솔, 치약.
맛있다.
근데 나 일본 사람 중에 저렇게 영어 잘하는 사람 처음 보는 것 같아.
나 약간 한국 사람인가 싶어가지고.
나도.
완전 몇 시냐?
몇 번이지?
947이어가지고.
947. 아담하다. 오른쪽에 이렇게 화장실 있고 세면대, 저기 샤워실. 근데 일본 샤워실 치고 되게 넓은 편인데?
그치. 저것도 있고.
트윈 있고 여기가 9층짜리 건물인데 9층 방이어가지고 제일 높은 층이에요. 다른 후기에서 막 옆 호텔 view였다고 저층에서 막 그랬는데 여기는 그래도 밑에 여기 쇼핑몰 아반티? 쇼핑몰이랑 마주보고 있고 맘에 들어. 저기 게스트 라운지에 카드키 찍고 들어가면 11시까지 티랑 커피가 무료라고. 완전 사람 많고. 아, 배고파. 이치란이다. 여기 있다, 이치란. 안에 줄이 있었네.
주문?
이치란 5선으로 주문 카드 티켓이 나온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36, 35. 나는 5배. 이렇게 주문을.
토핑 추가해서 시켰더니 여기 토핑을 다 따로 주는 거야. 내가 조립을 해야 되는. 셀프 제조한 상상 속 이치란. 셀프 제조. 18,000원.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비슷하게
5배 했는데.
밀키트로 먹으면
맛있게 드셨나요?
잘 먹고 왔습니다.
얼마나 맛있었나요?
역시 되게 되게 맛있었어요.
여기는 니시키 시장. 니시키 시장이에요. 가로로 시장인가 세로로 시장인가? 이쪽이 시장인가 봐.
여기 것 같아. 사람이 여기가 겐조라는
여기 뭔데 이렇게 줄이 길어? 진짜? 사람 엄청 많은데?
여기 시장 그냥 거리인가 보다. 여기. 뒤에도 있다.
그건 되게 예쁘다. 어묵인데 베이컨이랑 진짜 맛있게 생겼다.
우와.
이거 그거네.
이게 해주는 거야?
회 초밥, 소고기 초밥? 여기 그 막 꿀 아이스크림 파는 데 아니야? 디저트 하나 먹을래?
다 모형인 것 같은데? 이건 모형이고 여기서 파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인가? 어떻게?
니덱 교토 타워. 이런 적이 없는데. 제이가 하는 피여행. 아니, 준호가 피니까 준호가 만들어가는 피여행.
비의 세계로 어서 오세요.
이렇게 게으른 피여행은 처음이야.
맞아.
준호는 텐션이 너무 떨어져.
교토에서의 두 번째 날.
근데 너무 그지지잖아.
하면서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카드를 꺼내.
2년 작가가 2년, 3년 작가가 3, 2년 언덕, 3년 언덕.
2, 3년
2년 언덕에서 넘어지면 2년 만에 죽고 3년 언덕에 넘어지면 3년.
2년 안에 죽는다. 3년 안에 죽는다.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조심해서 걸어.
아, 근데 호리병 사면 되잖아. 몇 개 사야 되는데.
하나만 사도 되지. 사면은 해제 가능.
아, 사면 바로 해제야? 아이템 바로 사용이야?
구매 시 사용, 자동 사용 가능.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별 맛이 없네.
이건 먹힌? 키츠네동, 유부 어묵파, 타마고동, 계란동. 아, 우동도 있네.
이게 그 호리병인가 봐.
아,
저주 해제 가능 호리병. 여기서는 간장 같은 거를.
먹자. 키츠네 우동, 유부 파우동. 오, 그리고 여기 유명하다는 오야코동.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고기.
고기 조금
잘 먹겠습니다.
이제
오야코동 먹었어?
응, 얘 먹었어. 먹어.
진짜 맛있는데? 되게 참기름을 엄청 많이 뿌린 것 같아. 맛있어.
맛있네.
응. 응?
완전 우동 전문점에서 하는 맛이야. 면 직접 뽑아가지고 쫄깃한 그런 건 아니고.
맞아. 자가제면 한 게 아니라서. 끝. 이 정도면 가성비 아니야? 응, 커피. 주문은 여기서 하고 사서 여기서 먹는 건가 봐.
아, 여긴 레스토랑, 아, 사서 여기서 먹기만 하는 거야? 아,
2층에도 자리 있어. 미안해. One hot 교토 latte and one iced 교토 latte, please. 교토 라테. 아, 아이스.
맛있어. 우유가 확실히 맛있네.
무슨 우유가?
여기야?
여기.
여기 산넨자카야?
응,
아. 네. 어. 완전 말랑말랑해. 아. 얼마예요? 아.
2만 원씩.
아니, 곤약 비누를 <laughs> 일본로.
일본 러쉬 <laughs> 소감 어떤가요?
근데 곤약 비누 되게 부드럽고 향도 되게 좋아. 이거 그리고 말랑말랑해 비누가.
맞아. 맞아, 진짜 곤약.
교토는 분지 형태여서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습니다. 그래서 교토 사람들은 오이절임을 해서 먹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그렇게 오이절임을 파는 거예요.
청수사 바로 앞에 있는 들어가 보자.
八つ橋ソフトクリーム揚げ餅、お茶もよかったらどうぞご用意いたしております。
시식 말차. 바나나, 초코 바나나 떡이야.
네.
얜 귤떡이야.
유상하니?
아까 흐렸는데 맑은 청수사됨. 뭔가 너무 예쁜데? 약간 단풍이 남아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
다시.
대시 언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겨울 버전 티켓.
여기.
티켓 짜란. 아하. 가져가는 게 아니네.
어? 호출은 안 한대.
아직 단풍이 다 안 져서 엄청 예쁘다. 단풍 명소. 지금 크리스마스가 지났는데도 단풍이 다 안 졌다는 건 너무 지구온난화가 심각하다.
아무튼. 아, 그러네. 정말 따뜻하겠네.
이렇게도 예쁜데? 저기 앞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
여기 멈춘 이유는 힘들어.
어른의 여행은 종합 비타민에 의존해서.
힘들다.
일본에서 아는 번호도 없을 텐데 누구에게 전화를 거는 걸까요? 나올질 못합니다.
니넨자카. 약간 내려가는 방향에서 보면은 일본 느낌 낭낭. 여기 스타벅스. 사람이 엄청 많다. 3시인데 웨이팅 있어.
드디어 먹는다.
드디어 먹는다.
미국에서도 못 먹었던.
채끝 등심 규카츠. 창고. 준호는 살치살. 사실 갈라 먹는 거다. 드레싱이 있는데 원래 드레싱 안 먹으니까. 대박.
내 살치살도 다 줘.
그래. 밥이랑 먹어야지. 소금, 소금. 산초 소금.
산초소.
응. 음! 오.
지금. 원래 비주얼 미쳤다. 완전 맛있어. 무슨 조합이 제일 맛있나요? 살치와 등심.
나 그냥 살치를 그대로 먹는 게 가장 맛있어.
나도야. 살치를 이 계란에 찍으면 고소함이 진짜 미쳤다.
네.
그래서 진짜 맛있다. 다 먹음. 짜라라. 그치.
CC 올리면 안 되네. 많이 올려야
큰일 날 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방금
편의점에서 사왔지. 국물에 아무 맛도 안 나겠다.
소스 모아서
뒤집으면 되지, 이거를. 준호는 컵라면, 나는 후식 디저트.
빵인데?
감사합니다. 위에는 빵이고 중간에 크림 있고 밑에 푸딩 있어. 치즈케이크 맛있죠? 단데 안 달아. 여기 밑에 이거 그 꿀 뭐지?
오, 유명미야간
오코노미야키. 사실은 나마비루. 유메미야.
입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완전 맛있어. 믹스 오코노미야키. 맥주.
준비 정도.
소스가
일품이야? 완전 맛있어. 요리하시는 걸 직관하면서 먹을 수 있는 자리.
감사합니다. 11시 끝이라서 미안해요.
우리도 얼마 안 남았다.
맞아.
엄청 촉촉하다. 엄청 맛있는데?
나 아까 버터랑 간장밖에 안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촉촉하니 맛있지? 집에서 해 먹어야겠다.
유메미야 2시간 기다려서 먹고
진짜 맛있게 먹고
11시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버섯구이 5,000엔 냈더니
4,100엔 나왔는데, 아, 버섯. 100엔 없냐고 물어보더니, 아, 그럼 됐어요. <laughs> 1,000원 안 받아요. 약간 이렇게 하면서 깎아주심.
괜찮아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강추. 돼지김치, 야끼소바나 야끼 우동.
맞아, 맛있었어.
으흐, 추워. 난 술 먹으면 왜 이렇게 추울까?